오랜 사용이 가능하고 받침대에 고무 패킹이 되어 있어 미끄러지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콜겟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까사니 2WAY 파티그릴 48cm와 퀸나 마스터 핸드 블렌더입니다. 우선 까사니 파티 그릴은 높은 내구성의 스테인리스 바닥이 있어 오랜 사용이 가능하고 받침대에 고무 패킹이 되어 있어 미끄러지지 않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5단계의 온도 조절계가 있어서 직접 사용자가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퀸나 마스터 핸드 블렌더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분쇄력을 가지고 있어 바쁜 아침 재료 손질할 시간을 구애받지 않고 빠르고 쉽게 블렌딩 해줍니다. 또한 누르기 쉬운 음각 디자인의 one button 간편 조작으로 별다른 조작법 없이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스테인리스 스템봉과 칼날로 스크래치가 적고 위생적인데요. 이러한 장점들 때문에 보관이 간편하고 사용할 때 위생적일 것 같습니다. 콜겟의 한 줄평! 집에서 즐기는 캠핑! 까사니 파티 그릴과 핸드 블렌더로 집에서도 캠핑을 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콜겟의 추천! 고기를 식지 않고 바로바로 구워서 먹고 싶은 분들께 파티 그릴! 홈베이킹을 하고 싶은데 블렌더가 없으신 분들께 핸드 블렌더를 추천해드립니다. 여러모로 사용이 용이한 두 가지 제품으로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여기까지 까사니 2WAY 파티그릴 48cm와 퀸나 마스터 핸드 블렌더였습니다. 저는 콜겟이었고요. 안녕!